그 녀석을 찾아줘.
아직 남았다. 똑바로 서라. 이야, 내가 좀 심했나? 야, 힐러, 당장 튀어와.
사랑을 담아서.
친구야, 널 챙기는 사람은 나밖에 없지 않냐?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야?
그, 고마워.
그치? 고맙지? 그러면 샌드백 좀 더 해주실까? 전학생 왔는데? 전학생, 인사는 알아서 하고 잘 적응해봐. 그리고 박력 적당히 좀 해라. 에휴. 어이, 삐쭉머리. 초능력고에 온 걸 환영한다. 응? 뭐야? 뭐냐고. 비켜. 뭐라는 거야, 이 등신 같은 새끼가. 나는 조용한 게 좋거든. 웬만하면 조용히 지내자. 너 내가 누구인 줄이나 알고 그러는 거냐? 너 같은 놈들은 대사가 변하질 않냐? 넌 첫날부터 나한테 찍힌 거야. 사과는 이미 늦었어. 나한테 찍히면 어떻게 되는지 잘 알려줄게. 이 녀석, 뭐지? 시시하네. 뭐, 퍼포먼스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간단한 소개를 해볼까? 내 이름은 기동진이야. 오늘부터 이 학교에 다니게 됐어. 앞으로 잘 부탁할게.